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교재가 출판이 되고 난 뒤에 어떠한 법이 바뀐 내용과 그 다음에 강의를 다 찍고 난 뒤에 촬영을 다 했어요. 했는데 어떠한 법이 바뀌어 가지고 교재 내용하고 조금 다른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관해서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의 내용하고 교재하고 조금 안 맞는 부분이 있으면 현재 교재가 맞는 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먼저 요 기사와 산업기사 페이지 1-135, 1-135 페이지에 있는 내용입니다. 이번에 근로자 정기 교육 내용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본문의 내용을 참고하시고 암기법을 제가 새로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업안전 및 사고 예방, 그 다음에 산업보건 및 직업병 예방할 때 보자와 직자, 건강증진 및 질병에 갈 때 건자와 유해위험할 때 유자, 그 다음에 법령과 보험 밑줄, 그 다음에 스트레스를 받죠. 여러분들 엄청 지금 공부하는데 스트레스 받죠. 그 다음에 폭언, 요 단어를 이어서 우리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산사가 뭐한다? 건유하니 폭언 스트레스로 뭐한다? 법령보험을 뭐한다? 보직한다. 보직한다. 요렇게 암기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산사가 건유하니까 폭언을 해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죠. 스트레스로 법령보험을 보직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직장 내 괴롭힘, 요 부분이 좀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관리감독자 정기교육도 몇 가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한번 요것도 암기법을 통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산업사고 산사가 뭐한다? 산사가 공정유의 표지 역임하고, 자, 공정유의, 그 다음에 표지 역임하고, 표지 역임하고, 유의 환경은 폭언 스트레스, 폭언 폭언 스트레스로 법령, 어떻게죠? 법령 보험을 보직하고 뭐한다? 안전교육을 안배한다. 요런 식으로 조금 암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산사가 공정유의 표지역임하고 공정유의 표지역임 하고 뭐한다? 유의 환경은 유해 위험이죠. 유의 환경은 폭언 스트레스로, 뒷부분 똑같아요. 폭언 스트레스로 뭐한다? 법령보험을 뭐한다? 보직하고, 얘는 또 한 개 추가됐죠. 뭔다? 안배한다. 안배한다. 요런 식으로 암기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산사가 공정유의 표지역임하고 유의환경은 폭언 스트레스 맞죠? 폭언 스트레스로 법령보험을 보직하고 뭘로? 안전보건 능력을 배양한다. 안배한다. 안배한다. 요런 식으로 조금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채용시 교육 및 작업 내용 변경 시의 교육도 몇 가지가 조금 추가되어 있죠. 얘도 산사가 개점을 기위에서 하고, 개점, 산사가 개점, 개가 어딨죠? 산사가 개점을 기위에서 하고, 기위에서 작동하고, 기위에서 작동하고, 물건, 물질 안전이죠. 물건을 긴급 정리하니, 물건을 긴급 정리하니 폭언 스트레스로 어떻게 됩니까? 폭언 스트레스로 법령보험을 뭐한다? 보직한다. 이런 식으로 좀 암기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적어볼까요? 산사가 개점을 어디서 한다? 기위에서 작동하고 물건을, 물질안전이죠. 물건을 긴급 정리하니 스트레스를 받아요. 뭘로? 폭언 스트레스로 법령보험을 보직한다. 요런 부분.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건요, 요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계기구의 위험성과 작업의 순서 및 동선에 관한 사항은 뭐다? 채용 시 교육 및 작업 내용 변경 시의 포함 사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를 좀 하시고요. 자, 다음 우리가 전기 파트에서 조금 바뀐 부분이 절연저항 부분입니다. 절연저항 부분. 요 절연저항 부분은요, 기사는 페이지가 기사는 1-489페이지고요. 산업기사는 1-481페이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81페이지 이렇게 좀 참고를 하고요. 절연저항입니다. 절연저항은 새어나오는 저항이죠. 자, 셀브, 펠브, 펠브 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자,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다가 하겠습니다. 절연저항 이렇게 변압기가 있습니다. 이렇게 변압기가 이렇게 있으면 전선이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 여기 전기 기계기구가 있어요. 전기 기기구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접지를 해야 되는데 펠브, 셀브, 얘는 셀브는 뭐냐? 여기에다가 어떻게 됩니까? 변압기 안에다가 어떻게 절연 물질을 채웁니다. 여기에다가 절연 물질을 채우고 여기에다 밑에다가는 접지를 하지 않는 것, 접지를 하지 않는 게 뭐다? 여기는 셀브다. 그러면 펠브는 뭐냐? 여기에 변압기가 있으면요. 변압기가 있으면 여기에 전기 기계기구가 있겠죠. 전기 기계기구가 있으면 이 안에다가 절연물을 가득 채우는 겁니다. 절연물을 변압기 안에다 절연물을 채우고요. 전기가 오면 얘는 또 이렇게 밑에다가 접지를 행해주는 게 펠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접지를 하지 않아요. 얘는 접지를 하지 않고 절연물만 완전 안전하게 절연물만 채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대지저항 일반적으로 제로인데요. 0인데 얘는 어떻게 되냐? 0이 아닐 수도 있겠죠. 어떠한 대지전압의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전압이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접지를 하지 않고 절연물을 안전하게 하는 겁니다. 뭐 셀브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목욕탕이라든지 사우나 시설 그런 부분에서 행하는 완전히 절연물질을 가득 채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펠브, 여기 변압기가 또 이렇게 있겠죠. 변압기가 이렇게 해서 전기 기계기구가 있으면 얘는 어떻게 되냐? 절연물은 채우지 않고 바로 전기기계국에 이렇게 접지를 하는 게 뭐다? 펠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셀브 펠브는 어떻게 되냐? 전압이 250일 때 절연저항 0.5, 그 다음에 얘는 500, 1000, 1.0, 1.6. 요 숫자 위주로 좀 여러분들 머릿속에 가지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법이 바뀌었기 때문에 문제가 어떤 식으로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숫자를 비워놓고 어떻게 셀브 펠브는 250V일 때 절연저항 값은 얼마냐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